건데 밀로틱 좋습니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밀로틱 레어 카드. 다음에 짠 넘겨보니까 까푸꼬꼬꼬
보세요, 뒤에 뭐 반짝거리는 반짝거리는 거 보이죠?
까푸꼬꼬꼬 레어 카드 나왔고요.
뒤에 뭐. 여기 뒤에 반짝거리는 거 보이죠?
반짝거리는 거 뒤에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짠, 이거 뭐야? 이건 뭔데? 네. 그 다음에 짠!
마파튜브.
브이 오 다리가 와 <laughs> 손을 안녕 안녕. 안녕 민호야, 우리 포켓몬 카드 이번에는 돼가지고 왔거든요, 그쵸? 이번에 저 이번에 민호가 뭘 사고 싶어요? 골라보세요. 어느 거 골라보고 싶어요? 아빠가 보기에는 요게 괜찮아 보이는데, 요게 괜찮아 보이는데?
나도.
민호도? 근데 그러면 이거 얼마 넣어야 돼?
오만 원.
오만 원이 아니고 오천 원, 그치? 오천 원. 그럼 몇 장 넣어야 되죠? 그거? 다, 다섯 장?
다섯 장.
다섯 장? 그러면 넣으세요, 민호가.
나 누나.
어, 여기, 여기, 어, 왜 눌러야 돼? 어. 누르고, 그 다음에, 민호야, 바로 구입 누르시고, 그치? 바로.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현금, 현금, 현금. 그렇죠. 누르고, 얘를 누르고, 그 다음에 돈 집어넣으세요. 자, 오천 원. 됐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상품이 배출 중입니다. 과연 나올까요? 나왔습니다. 우와, 뭐가 나왔습니까?
이상해 씨.
이상해씨 나왔습니까? 보세요. 볼게요. 자, 확장팩세트V 이상해씨 나왔습니다. 우와. 어, 근데 이상해꽃 있는데. 자, 이번에는 하나 다른 걸 또 한번 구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자, 완료됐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어, 나왔다. 이브이다. 우와. 이브이. 이브이. 어, 확장팩세트 이브이. 이거 없는 거.
응.
우와. 네, 카드야, 카드. 우와, 카드. 자, 민호, 그러면은 하나 더 살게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민호 뭐 고를 거죠?
내 사인이.
어, 샤이니스타. 자. 자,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 샤이니스타 나왔으니까 나올 겁니다. 요, 샤이니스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 와, 이건 되게 비싸다. 진짜 이거 하나가 오, 오천 원이야. 너무 비싸다. 와.
근데 열
좋은 거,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응.
진짜. 어, 민호, 안녕.
안녕.
안녕. 민호야, 우리 아까 롯데마트에서, 그치? 롯데마트에서 포켓몬 카드 뽑기에서 이걸 샀죠. 그쵸? 이렇게 샀는데, 우리 오늘 여기서 바로 와가지고 언박싱 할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뭐부터 할까요?
요거.
어, 저부터요.
이상씨.
자, 열어보니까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
세 개 있는 거야. 오, 그렇게. 오, 다른 카드가 이렇게 세 개 있었네.
어?
오, 한번 볼까요?
이건, 이건 있는 건데 두 장 없는 거야.
자, 무한존 있고, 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 이렇게 세 개 있네. 와, 그렇게 세 개 있는 거구나. 없죠, 이제? 또 뭐 있어요?
아니, 있어요. 응, 또 뭐 있어요.
어? 이거, 야! 우와!
어.
이거 주-, 좋은 걸로 잊-, 잊을 뻔했네.
응.
열어보니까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있네. 여기에, 여기 지금 보면, 여기에는 이렇게 뿔충이가 있고, 또 뿔충이가 있고, 그 다음에 딱충이 있고, 딱충이 있고, 그 다음에 독침붕이 있고, 지금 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제일 좋은 거, 이상해꽃 V 카드가, 어, 이게 제일 좋은 건데, 이건 까먹을 뻔했다.
물충이. 응. 응. 이걸 까먹었네. 응.
그치? 여기, 이거. 여기에서 좋은 카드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응.
어, 이건 복불복이야. 이건 나중에 해야지. 아, 그러면 이거 한번 뜯어보세요. 응.
일단, 무한존부터.
자, 과연 좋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아빠는 너무 큰 기대를 안 하겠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겠다. 어.
나도.
어, 없어도 우리 후회하지 말자, 알았지?
네. 어? 반짝거리는 카드 나왔다.
진짜?
응.
반짝거리는 카드 나오면 일단 대박이야.
응.
일단 뭐가 됐? 영치코, 바닐리치, 야나프, 응원 와이나팔, 응원 와이나팔.
대박 좋은 건 아니야.
어, 그래도, 와, 레어 카드 나왔어.
반짝거려.
이거 없는 거잖아, 우리.
응. 응.
후파. 레어 카드. 레어 카드 나왔어. 이 정도면은 좋은 거야. 어, 뭐 있는데 어느 거 할 거예요?
요거.
아, 그거.
요 광어 함정판이래요.
아, 그래? 아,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포켓, 포켓몬.
근데 이게 좋은 카드가 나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나오면 좋겠다.
브이맥스다!
브이맥스가! 어?
브이맥스예요, 브이맥스.
진짜?
어.
거짓말.
아니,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어.
자, 보겠습니다. 자, 닭꼬리, 닭꼬리, 빈티나, 빈티나, 뭐야. 그 다음에 갱도라, 갱도라, 뭐야, 이거. 파르토, 파르토, 그 다음에, 우와, 대박!
다테우지네 브이맥스!
다테우진의, 다테우진의 브이맥스, 다테우진의 브이맥스. 우와, 삼백이십 점, 다테우진의 브이맥스. 우와, 말이 안 돼.
한 번 더 박수! 와, 대박이다.
잠깐만. 근데 얘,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맞아. 둘이 똑같은 거야. 오, 대박. 대박 나왔어.
응.
진짜.
응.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덱 세 개가 나왔는데, 덱 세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두 개는, 하나는 레어 카드가 나왔고, 하나는 브이맥스 카드가 나왔어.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자, 이제 마지막 뭐 남았죠?
응.
요거, 어, 전설의 고동 남았는데, 아, 이거 과연 좋은 게 있을까?
전설의 고동. 이것도 광 한정판. 반짝거리는 카드 나왔어.
어, 진짜?
응.
반짝거리는 카드야?
응.
와, 레어 카드인가 보다.
응, 레어 카드.
오, 레어 카드. 타타륜, 어둠 대신, 코코구리, 소콘, 루가루암, 스톤 에너지. 오, 좋은 거야. 그 다음에, 짠! 이거 뭐야? 디아루가. 디아루가. 이거 없는 거잖아.
근데 이거 전설 포켓몬이에요.
아, 전설 포켓몬이야?
응.
디아루가?
응.
오.
근데 이게 맨 마지막 전설 포켓몬.
어, 그래? 한번 해볼까요?
이거.
아, 확장팩 이브이 확장팩 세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브이. 이브이, 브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당연히 확장팩 세트 V이기 때문에 이브이V 카드가 있어요. 와, 엄청 이쁘다.
응.
엄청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응.
황민호랑 한번 해봐야겠다. 민호 누가 이쁜지. 민호가 더 이쁘네. <laughs> 자, 알겠죠? 어, 민호 얘 흉내 낸 거였어? 얘 흉내? 혓바닥? 흉내 낸 거였어? 오, 그렇구나. 똑같네. 엄청 귀엽네. 예. 확장팩 세트, 확장팩 세트 V에서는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요. 과연 여기에서는 뭐가 나올지. 자, 무한존 먼저 하겠습니다.
무한정
아빠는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아, 그래도 아까 브이맥스 카드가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나도. 나도.
기어르, 직구리, 썬더라이, 아차키, 두송. 네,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사실 아까 너무 잘 나온 거예요.
포켓몬카.
그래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빠는.
응. 어?
뭐야? 레어 카드 나왔어?
응.
아, 여기 일레즌, 파르빗, 세비, 세비냥, 알쏭달쏭 통조림, 레어 카드가, 어?
스트린더!
레어 카드 한 장 나왔네요. 스트린더, 스트린더 카드, 레어 카드입니다. 빛나는 카드. 어, 그래도 요 정도만 나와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전설의 고동 하나 남았어요. 자, 과연 브이맥스랑 V 카드가 나올 것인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무부무부무.
뭐 나왔다. 민호 뭐 나왔다, 지금. <laughs> 뭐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민호 얼굴 표정. 썬더라이, 딱충이, <laughs> 뭐 나왔어요. 메탕구, 썬더볼트, 메가자리, 울퉁불퉁 맷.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온 게 뭐냐면, 오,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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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세레비?
세레비 카드인데 뭐 왜 이렇게 이뻐?
응.
대박 이쁘다.
아, 잠깐만.
어.
이것도 이렇게 금색.
어, 그러게. 기본인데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불빛이 나와 있고.
응.
그쵸?
어, 이것도 풀 에너, 풀 에너지도.
오. 여기 지금 여기 다, 어. 되게 희한해.
응.
이거. 어, 되게 희한해. 성능도 희한해. <laughs> 마지막 샤이니스타v 거기에 이제 저기에 어, 열어볼게요. 저기 카드가 하나의 덱인데 오천 원짜리예요. 어, 굉장히 비싼 겁니다. 저거.
그 왜 이렇게 나와?
과연 뭐가 있을 것인지 좋은 게 좀 많이 있으면 좋겠는데요. 진짜로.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야?
뭐야? 엄청 좋아하는 분데 지금. 자, 나온 고스, 파오리, 루미너스, 메이주스, 갈가부기, 고급 상처약. 그 다음에 뭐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먼저 하나 줘보세요.
아빠, 근데 이거 다 줘야 돼.
다 좋아? 하나만 줘봐요.
다 반짝거리는 카드야.
볼게요. 자, 여기 네 장 중에 하나는 잠깐만 밀로틱 레어 카드고요. 이거 까푸 꼬꼬꼬 트레이너시 카드인데 이렇게 된 건 처음 봤어.
근데 뒤에 못 봤.
그 다음에 짠! 크로벳 브이맥스 삼백 점.
브이맥스.
크로벳 브이맥스.
다이맥스.
우와, 대박. 이거 뭐야? 에이, 엄청 좋은 거야. 우와.
다이맥스.
샤이니스타 V에서는 요렇게 네 장이 나왔는데, 네 장이 나왔는데, 크로벳 브이맥스 삼백 점짜리, 그 다음에 밀로틱 레어 카드, 그 다음에 새조련사. 이거는 카드가 뭔지 모르겠어요. 되게 희한해요. 예, 좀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까푸 까푸 꼬꼬꼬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까푸 꼬꼬꼬
웃겨!
까끼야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민호야, 우리 지금 이렇게 세 장 다 했고요. 오늘 받은 것만 쫙 레어 카드부터 해가지고서 볼게요. 오늘 잘 나온 거 이제 이상해꽃 이렇게 스프린더, 세레비, 디아루가, 크로벳 브이맥스, 밀로티, 까푸 꼬꼬꼬, 새조련사, 후파, 이브이브이, 그 다음에 다테오진의 브이맥스!
다 태워지네! 브이맥스!
다테오진의 브이맥스! <laughs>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민호 이제 빠빠이 해주세요, 친구들한테.
왕.
빠빠이. 다음에 또 봐요.
지나가겠다.
민호, 이 카드는 다 좋은 카드지? 응. 그치? 이렇게 모아놓는 거야? 어, 모아놓는 거구나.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또 붙여야 되는 거야. 이거 테이프로 붙입니다.